잘 풀리는 문제라고 나는 생각해.
맞습니다.
일단 제시문에 뭐가 있어요? However 있다, 그쵸? 하지만 자, within British society 어디 안에서는?
영국 사회
아, 아 영국 어 영국 사회 안에서는. 영국으로 갑시다. 슝. <laughs> 자, not ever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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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very 나왔다. 이거 뭐죠? 부분 부정.
네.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다. 아까 not always랑 똑같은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니다. 자, 모든 사람이 뭐 한 건 아니야. Would see football, 오, 이거 나왔네. 아까 talk A as B처럼 see A as B면 무슨 뜻이야? A를 B로 보다.
뭐뭐로 보다.
겠죠? 근데 no니까, not이니까 모든 사람이 뭐를? 축구를 뭘로?
그들의 게임으로.
그들의 게임으로 보는 건 아니야. 어, 영국 생각해볼게. 이거 약간 배경, 배경 지식이 필요하긴 한데 유명하지 않아? 영국의 축구 사랑은? 그쵸?
그렇죠.
근데 모든 사람이 영국을 자기들의 게임으로, 중요한 게임으로 보는 건 아니래요. 그렇겠지. 그렇다고 영국 사람들 다 좋아하겠어? 축구를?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뭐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점이야? However이 나왔다는 게 중요한 점이야. 그럼 여기서 무슨 얘기했는데? 자, 영국의 모든 사람이
축구 좋아하는 거 아니다.
어, 축구를 좋아하는 건 하, 하는 것은 아니야. 근데 앞에 however이잖아요. 그럼 이 앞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돼?
모두 좋아한다.
그렇지. 다 좋아한다. 아니면 그런 것 같다. 아니면 대부분 좋아한다. 그러면은 영국 사람들이 축구를 좋아한다가 나와야 되겠네. 근데 다 좋아하는 건 아니야. 이래, 이래야지 말이 되지. 근데 그러면 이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얘 다음에 이게 나와야 되고요. 이 글 다음엔 뭐가 나와야 돼?
그러한 예시나 것을
그치? 어, 다 좋아하는 거 아니면 뭐 누가 안 좋아하나? 이런 얘기 나와줘야 되겠죠? 축구를 안 좋아함. 이렇게 흘러가야 돼. 맞지? 자, 음, 빨리 해볼게요. 자, 만약에 네가 본다면 contemporary 무슨 뜻이야? 어, 동시대적인 아니 현대의 British culture를 본다면, 영국 문화를 본다면 you will probably quickly conclude.
동시대의
너는 아마도 빠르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이거 하품했죠. Sports is an important part. 스포츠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누구의? 그 문화의.
문화의
어떤 문화요? 영국 문화에서.
네.
자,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똑같은 얘기했죠. 자, 그것은 something 어떤 것이다.
네.
이때 그것은 스포츠거든요.
네.
스포츠는 어떤 거냐면 many people in the society, 그 영국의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뭐해? 공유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입니다.
공유하고 가치 있다 여겨요.
아, 되게 영국 사람들은 스포츠를 어, 소중히 여기네.
소중히 여겨요.
좋아하네. 그 얘기고. 자, 우리는 뭐가 나와야 돼? 축구를 다 좋아한다가 나와야 돼. 맞죠?
네.
자, in addition.
게다가
그치. 게다가 we would also probably conclude. 우리는 또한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The most important sports. 가장 중요한 스포츠는 누구 안에서?
영국 문화에서 축구다.
어, 영국 문화에서 뭐다? 어, 풋볼이다 나왔네. 그러니까 어디까지 나오는지 보자. 거기서 끊겨야지. 단절이 있겠지. 좋아하는 거에서 안 좋아하는 거 넘어가야지. 자, we would know this for this. 우리는 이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증거로
From the evidence. 어떤 증거에서, 어떤 증거? On a daily basis. 매일 어, 일상에서 there is a significant amount of cultural activity.
일상
어, 중요한 양의 양이 있다.
상당한 양의 문화적 활동.
어, 많은 문화적인 활동이 있다. All focused on. 모두 맞춰진. 어디에 포- 초점이 맞춰졌어? 어, 축구에 모든 초점이 맞춰졌어.
축구에
계속해서 무슨 얘기합니까? 축구는 중요하다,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축구가 좋아요.
자, 계속 해볼게요. 어디까지? 어, 우리는 축구가 아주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축구 너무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어, 그것에 대해서 읽고 써요.
어, 축구에 대해서 읽고 이야기하고
자, it could be argued from looking at their cultural activities and habits.
그것은 주장이
사실은 it이 가주어긴 해. 상관없어요. 자, 주장됩니다.
네.
뭘로부터? Looking at their cultural activity. 그들의 문화적인 어, 활동이나 습관으로부터.
네, 문화적 활동을
That이 진주어거든요.
네.
자, 뭐가 주장되냐면 people, 사람들인데 from부터 괄호할게. middle class background.
중국
그치, 중산층 계급. 중산층 배경을 가진 사람들은, 왜 영국 사람들은 말투로 그 계급을 좀 알 수 있다고 하거든. 그래서 배우들이 영국에서 배울 때 귀족 출신 사람들에게 배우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 그런 어, 느낌이나 뉘앙스를 내기 위해서. 자, 그래서 아무튼 근데 중산층에서의 사람들이 뭐인 것 같다?
선호하는 것 같다.
럭비를 뭐보다? 축구보다. 어, 어머나 세상에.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와요?
반전.
그치, 반전이 뭐가? 사람들이 럭비를 더 좋아해. 또는 more women. 더 많은 사람들은 play netball than football. 축구보다 넷볼을 더 하는 것 같아. 조남중 보면 맨날 넷볼 하던데. 너희도 했어?
조남지요?
안 했어요? 조남초는 럭비 하더라고. 어, 그러고 보니까 영국에 그건 다 하고 있네. 조남초 중에서. 영국, 아, 영국이 아니라 조남초 여자들 요즘 럭비 해.
럭비.
뭐, 몰랐지. 무서워 죽겠어. <laughs> 육 학년들 럭비 한다고 막 그러던데.
미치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뭡니까?
진짜.
축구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안 중요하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몇 번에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그치.
한번.
자, 요렇게 다음에는 꼭 맞춰보고 혹시 틀린 사람 있으면. 자, 빠르게 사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못할 줄 알았지, 내가 사십 번 만에. 했어.
네.
예! <laughs> 자, 이제 해볼게요.
뭐야?
파이팅. 뭐라, 뭐라고?
민사의
반응이
아,
찝쩍거려.
이상해요.
<laughs> 자, indivi 그렇게 반응해주는 게 어디야? Individuals have 땡땡. 얘들아, 목적어네. 자, A 보니까 다 명사네요. 맞죠? 개인들은 땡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in the time. 어떤 시간에서. 근데 of the day.
나,
어, 하루 중에. 어떤 날에 해도 괜찮아. 근데 이 when은 당연히 앞에 있는 시간이나 날에 대한 설명이겠죠? 관계부사겠죠?
네.
네.
그래서 어떤 시간? They prefer to sleep and wake up. 그들이 선호하는, 근데 뭐 하는 걸 선호해?
자고 깨기를 더 선호하는 자고 깨기를.
자거나 깨는데 선호하는 하루 중에 시간이, 시간에서 사람들은 자, difference 아니면 similarity. 차이점을 가질까? 공통점을 가질까? 어, 당연히 차이점을 가지.
차이점이죠.
누가 다 똑같이 자고 똑같이 일어나는 걸 좋아해. 그치? 너희는 일찍 자는 걸 좋아해? 늦게 자는 걸 좋아해?
일,
저 근데 좀 늦게 자는 거 좋아해요.
나는 무조건 늦게 자는 걸 좋아해. 근데 솔직히 있잖아. 똑같이 만약에 열, 하나, 여덟 시간을 자도 여덟 시간 못 자지만 그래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너무 피곤해. 근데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괜찮아, 나. 아니, 늦게 자는 게 너무 좋아요. 자, 아무튼, 아니, 아무, difference 같긴 하다, 그죠? 근데 위에서 좀 찾아볼게요, 근거는. 자, 그리고요, 그것은요, 어? Promote 한대. 어, 증진시킨대요.
중,
그들의, 자, originality. 독창성을 증진시킨다.
아, 생,
Survivability. 생존 가능성을 증가시킨다.
너무 아닌 게 하나 있는 것
강남.
너무 아닌 것 같아.
같은데.
잠깐만, 이 이 번이 너무 아닌 것 같다는 거야? 너무 맞는 것 같다는 거야?
맞는 것.
너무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찬성.
그래요?
독창성을 분분히 필요 없다.
아, 독창성 너무 이상해서. Cooperation, 협동, 아, 너무 아니네, 이거는. <laughs> Adaptation, 적응, 뭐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적응.
아, 근데 similarly 저기 아니에요.
근데 similar
아, 일단 이거 아니니까. 아, 맞네. 아, 모빌리티.
규칙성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었어요?
이동성.
아니?
규칙성, 어, 규칙성일 수도 있지. <laughs> 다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걸 좋아해. <laughs> 자, 그래서 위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갑니다. 자, 밤에 자는 사람들은 네, 한 시나 두 시까지는 안 자는 걸 좋아하고요. 뭐, 이때까지는 어, 안 일어나는 걸 좋아하고, 아침 사람들은 어, 뭐, 아홉 시에 자는 걸 좋아하고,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걸 좋아합니다. 됐죠?
네.
참고로 retire이 은퇴하다는 뜻도 있지만 자리를 뜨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러, 자러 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일어나고 자는데 선호하는 시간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다른.
그럼 일단 A는 무조건
D.
Difference.
어, difference 있을 거고. 근데 이게 뭐? 뭐를 증진시키나? 그건 찾으면 되잖아. 나는 이 소재가 좀 재밌긴 하던데.
저 enhance가 두 번째 줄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쵸? 자, 요거 consequently. 그래서 그 결과 누구는?
그룹은
그룹은 어, 뭐로서의 그룹은요?
전체로서
전체로서의 그룹은요. is only collectively vulnerable.
집단적으로 취약해요.
그치.
For just four rather than eight hours. 몇 시간 동안. 이게 중요해.
아, 여덟 시간 동안만.
몇 시간 동안만? 네 시간, 네 시간 동안만 취약합니다.
아, 네, 네 시간.
뭐보다?
여덟 시간보다는
여덟 시간이라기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이 여덟 시간 자는데 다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다 똑같은 시간 자면은 여덟 시간 동안 우리는 집단적으로 취약할 거 아니야. 누가 쳐들어와도 모르잖아요.
네.
근데 영준이는 열 시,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자고 나는 어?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잔다면 공통적으로 취약한 시간은 네 시간밖에 안 되잖아.
다 자면은 아, 취약할 이유가 없지 않아.
그러니까 다 자면?
그 고, 그 동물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사람은 다 자면 이제
아, 호랑이가 어흥 들어올 수도 있잖아.
아니, 늑대가 맞죠?
그치?
토끼가
<laughs> 토끼가.
토끼.
자, 그래서 이것이 뭐를 향상시킨다? 생존 가능성을 향상시킵니다.
생존 안정.
사실 여기 딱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까지만 줄쳐볼게요.
Enhance the survivors.
자, 오십 퍼센트의 survival fitness가 있습니다. 생존 적합성을 increase, 향상시킵니다. 맞죠? 네. 잠깐만. 자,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 사 분이나 남았어. 어, 엄청나. 자, 다들 눈치챘겠지만 뭐죠?
네.
니네 너희들이 얘기해보세요. 기본적인 과제하고 그 다음에 짱 모의고사 어디까지?
짱 모이고
네, 맞아요.
끝까지.
사십오 번까지야. 이거 지금 안 하면 다른 때 할, 할 시간이 없어서 얘들아, 사십오 번까지 우리 채점 못했어. 요거 개별로 채점하고 오답합니다. 틀린 거는. 그 다음 짱 모의고사는 마치고 와줘야 돼. 알겠죠? 끝까지 풀고 채점하고 근거 적고.
네.
오케이? 자, 질문 없죠? 그 다음 마치고 나서 그 월요일에 어디 가는 사람들이 와서 언제 할 건지 얘기하고 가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